안녕하세요. 하경소프트입니다. 오늘은 하경소프트의 구매대행 쇼핑몰 창업 솔루션 팬지몰의 배송관리 메뉴에 대하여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송관리 메뉴란 오렌지에 등록된 주문건을 관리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주문관리의 배송관리 메뉴로 이동해주세요. 그렇다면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무처리 직원 숫자, 업무를 분담하여 처리하는 경우 사용할 수 있는 항목입니다. 직원 수를 선택하신 다음 설정을 클릭하시면 하단 리스트에서 업무 처리 번호라는 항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번호로 확인하여 업무를 분담하여 처리하실 수 있답니다. 일괄 설정, 선택한 주문건들에 한해서 일괄적으로 설정할 수 있는 항목입니다. 배송 단계, 해외 주문 코드, 업무 유형, 배송업체 등을 설정하실 수 있으며 상단의 항목을 통해 여러 항목들을 한 번에 설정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엑셀 프린트, 선택한 또는 검색한 주문건을 엑셀 또는 프린트할 수 있는 항목입니다. 엑셀의 경우 다양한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항목으로 설정하여 다운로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주문 검색, 리스트에서 확인되는 주문건을 업무 처리 번호, 배송 단계, 쇼핑몰 종류, 회원 여부 등 다양한 조건으로 설정하여 검색하실 수 있는 항목입니다. 하단으로 이동하시면 등록되어 있는 주문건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리스트를 통해서도 주문일, 주문번호, 배송 단계, 아이디, 결제 방식 등 다양한 정보들을 확인하실 수 있답니다. 아이디에서 확인되는 색상은 회원 등급 관리 메뉴를 통해 설정해 두었던 색상이 노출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상품명을 클릭하시면 상품의 상세 페이지로 연결되는데요. 우측에서는 소비자 메모, 배송시 전달사항, 배송 담당자 메모를 확인하실 수 있답니다. 소비자 메모와 배송시 전달사항은 주문 시 고객이 남겨두는 내용으로 이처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배송 담당자 메모의 경우 담당자들이 확인하기 위하여 남기는 메모이며 이와 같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펼치기를 클릭하시면 배송 담당자 메모를 남길 수 있는 칸과 배송 단계를 설정하실 수 있는 항목이 나타납니다. 추가 메모를 입력하신 후 저장하기를 클릭하시면 메모가 추가로 등록됩니다. 배송 단계의 경우 클릭하시게 되면 선택 가능한 배송 단계가 조회되는데요. 배송 단계는 주문관리 배송 단계 설정 메뉴를 통해 각 배송 단계의 진열 여부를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그중 주문 취소 완료 항목을 선택하시면 화면과 같이 주문 전체 취소 또는 부분 취소 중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주문 전체 취소를 클릭하시면 이처럼 주문건이 취소 처리되며 부분 취소를 클릭할 경우 부분 취소할 금액을 입력하는 칸이 우선 뜨게 됩니다.
금액을 입력하신 후 확인을 클릭하시면 부분 취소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배송코드를 클릭하시면 해당 주문건에 대한 상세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상품 정보, 요청사항 관리 메모, 결제 정보, 수령자 정보 등 주문건에 대한 모든 정보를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답니다. 배송관리 메뉴 사용 시 주의사항에 대하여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송관리 메뉴에서는 주문건 삭제가 불가능한데요. 삭제를 원하시는 주문건은 주문관리 주문 및 결제관리 메뉴로 이동하여 삭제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메뉴에서 삭제된 주문건의 경우 배송관리에서 또한 삭제 처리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해외 직구 구매대행 전문 쇼핑몰 창업 솔루션 팬지몰의 배송관리 메뉴에 대하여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